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한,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금밤 기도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앞뒤 좌우를 보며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립시다. 아멘. 이렇게 늦은 시간 잠을 포기하시고 어, 데이트를 포기하시고 드라마를 포기하시고 예배의 자리를 선택하셔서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은 스포츠에 열광합니다. 축구, 야구, 농구, 미식축구, 유에프씨 등등 스포츠를 보면서 울고 웃습니다. 사실 저도 축구와 야구를 보러 가는 날이면 전혀 은혜스럽지 못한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어, 훌리건의, 마치 훌리건과 같은 모습이 되어서 삼성 라이온즈와 대구 에프씨를 응원하곤 했었습니다. 어, 물론 전도사가 되기 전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제가 왜 그렇게까지 열심히 응원을 했는지 생각을 하면 그곳에는 감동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혹자들은 스포츠를 그까짓 공놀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여전히, 여전히 그것에 감동하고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한민국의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는 우리나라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현재 손흥민 선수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주장이면서 축구의 나라라고 불리는 영국 프리미어 리그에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국인으로, 아시아인으로 지금까지 그 누구도 이루지 못한 영국 프리미어 리그 득점왕까지 이루어내면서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골을 잘 넣는 것뿐만 아니라 골을 잘 넣는 것뿐만 아니라 인성도 빛이 나는 선수입니다. 최근 국가대표 안에서 동료들 사이에 이게 불미스러운 언쟁이 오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손흥민 선수가 주장의 품격으로 이것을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손흥민 선수가 지금의 모습이 갖춰지기까지 가장 큰 영향을 받은 사람이 있다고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모두 아시겠지만 바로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감독입니다. 손웅정 감독은, 감독은 축구선수 출신의 현재 어린 축구 꿈나무를 길러내고 있는 감독입니다. 이분은 손흥민 선수가 독일에서 힘들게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제대로 편하게 자지도 못하는 이 환경에서 함께하면서 훈련을 함께했던 바로 그런 아버지입니다. 옆에서 말로 훈련을 그냥 시키는 것이 아니라 손흥민 선수가 감당해내는 훈련을 함께하며 손흥민 선수를 응원해주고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 코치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일류 축구 선수가 되기까지 끊임없이 옆에서 자기 관리를 도와주었고요. 발전할 수 있도록 서포트를 해주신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것을 잊지 않고 아버지가 계셔서 지금의 결과를 이룰 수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 말에 감동을 받습니다. 와, 역시 역시 멋진 선수에게는 멋진 코치, 멋진 아버지가 있구나. 이것에 감동을 받는 사람들은 나도 저런 선수가 되고 싶다, 또는 나도 저런 영향력을 끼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까짓 공놀이에 우리는 이렇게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그까짓 공놀이를 잘하는 선수에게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타난 바울은 자신의 생명을 걸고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너무너무 부족한 존재이지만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그까짓 공놀이에 감동을 받는 우리는 복음의 목숨, 복음의 목숨을 건 바울, 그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어떤 감동을 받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은 고린도 전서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쓴 편지로 잘 알려져 있는 성경입니다. 당시 고린도는 항구 도시로 막대한 부를 이룬 도시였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은행들이 너무너무 잘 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또 부자와 가난한 자들의 양극화가 심해지는 일들이 벌어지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부자들은 더욱더 더욱더 많은 것을 가지게 되었죠. 역사적으로 부자들이 많은 도시와 또 항구 도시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음란입니다. 음란. 고린도 교회는 이 두 개의 모든 요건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최고로 음란한 도시라고 불렸습니다. 이 도시에는 종교적인 창녀 역할을 하는 약 천 명의 아프로디테 여신을 섬기는 여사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곳은 음행을 쉽게 행하는 도시로 점점 점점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고린도 사람처럼 행한다, 이 말은 고린도 사람처럼 음행을 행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썼습니다. 교회가 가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어 의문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편지를 썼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십오 장, 십오 장의 말씀은 바울이 예수님의 부활을 설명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여기서 성경은 이사야 오십삼 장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이사야가 예언한 그 성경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사실 믿으십니까? 아멘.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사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께서 실제로 죽으셨고 실제로 묻히셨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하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분명히 육체가 무덤에 묻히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기서 다시 살아나사 헬라어로 다시 일으켜지셨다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수동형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하나님의 능력과 뜻에 있었다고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에 대한 형벌을 대신 받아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로 인한 모든 형벌은 죄인인 내가 감당을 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죄의 모든 형벌을 내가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대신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 때문에, 죄인을 위해서, 죄인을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내 마음에, 내 마음속 깊숙이 박혀서 믿어지는 역사가 오늘 밤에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성경 말씀대로 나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땅에 묻히셨고 성경 말씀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는 부활절 말씀, 그리고 또 수요 예배 말씀을 통해서 이 부활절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깊이 생각하였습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말씀으로 달라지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 형벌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나요? 안타깝게도 이 말씀을 전하는 저마저도 죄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활절의 기쁨을 순간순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잊고 내 뜻대로 살아가는 나의 죄악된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단 말입니다. 앞서서 고린도라는 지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고 내가 고린도 사람보단 낫지, 난 저 정도는 아니야, 나 정도면 잘하고 있어, 나 정도면 금밤 기도해 올 정도면 나는 잘하고 있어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로 나를 위로할 때가 있습니다. 죄를 바라보지 않고 나를 위로하며 합리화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돌아가셨는데 아무런 죄가 없으신 순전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고 그 외롭고 쓸쓸한 길을 가셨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또 죄악된 길에 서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우리에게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아멘. 바울은 스스로를 만삭되지 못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뱃속의 태아가 달수를 채우지 못하고 태어난 상태, 즉 미숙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임신 후 사십 주, 약 열 달 정도가 이제 배에 있다가 아기가 태어나야 하는데 간혹 팔 개월, 칠 개월 만에 아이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의학이 발달된 상태라면 팔 개월, 칠 개월 만에 아이가 태어나도 인큐베이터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다고 합니다. 크게 옛날만큼 위험한 게 아니라고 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쓰던 시기에는 의학이 발달되지 않은 시기입니다. 아이가 만삭되지 못하고 태어난다면 반드시 어딘가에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즉 바울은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 자신의 죄악으로 인해서 자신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바울은 다른 사도들과 달리 출신 성분부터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과 빌립보서 삼 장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족속, 베냐민 지파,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고 가말리아, 가말리엘의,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율법의 엄한 교육을 받아왔고 하나님께 열심히 있던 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그리고 심지어 로마 시민권까지 가지고 있던 자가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이것을 종합해서 볼 때 바울은 학문이나 경건성, 가문이 누구에게나 뒤처지지 않는, 누구에게도 뒤처지지 않는 정말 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신라시대의 진골, 성골 출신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걸 다 제쳐두고 자기를 만삭되지 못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그 열심과 그 고스펙으로 그것을 가지고 교회를 박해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그들을 박해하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을 미수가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바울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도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자신을 정상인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바울에게도 찾아가셨습니다. 우리 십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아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죽음의 골짜기로 내몰았던 죄인 바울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큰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셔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를 만나 주셔서 그 은혜로 지금의 내가 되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무가치한 존재였는데 나는 사도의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가 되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내가 많은 고생을 하였지만 이 모든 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인 바울을 만나 주셨습니다. 교회를 핍박하던 바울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품으시고 사랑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체험한 바울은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바울은 많은 교회를 세우고 신약 성경의 대부분을 집필하는 복을, 복된 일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이렇게 우리에게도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죄인으로 살아가고 있을 때 나의 의가 먼저가 되어서 내 뜻대로 살아가는 나를 버리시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나는 사순절을 보내고 부활주일을 보내었지만 나의 삶은 여전히 변하지 않고 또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못자국 난 그 손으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십니다. 우리는 그 사랑과 그 은혜가 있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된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찾아오셔서 우리를 지금도 주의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제자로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난 후에 나의 뒤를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지내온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내 힘으로, 나의 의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열심을 냈으니 내가 여기에 있는 거야 라며 착각합니다. 절대 아닙니다. 물론, 물론 우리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오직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이신 예수님께서 나를 만나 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셔서 지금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비록 나는 죄인이지만, 비록 나는 만삭되지 못한 모습을 가진 자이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또 경험하도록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스스로를 합리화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우리의 죄인된 모습을 합리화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살고 난 후에 오늘도 내일도 날 찾아오시겠지. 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날 또 찾아오실 거야. 난 오늘 죄 지어, 죄 지어도 돼. 내일 찾아오시겠지. 아니면 지금도 찾아오시니까 괜찮아 라는 마음이 우리 안에 불쑥불쑥 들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바울처럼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누군가는 복음을 들고 세상에 나아가고, 누군가는 직장에서, 누군가는 학교에서, 누군가는 또 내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복음의 빛을 비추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 나를 찾아오신, 나를 나 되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그 사랑과 함께 한다면, 그 은혜를 누린다면 우리는 바울과 같이 변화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주의 제자로 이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어, 뭐 기회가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언젠간 손흥민 선수처럼 이런 질문을 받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 성도님은 어떻게 하나님을 이렇게 잘 섬기고 계신가요? 우리 장로님은, 우리 권사님은, 우리 집사님은, 우리 교육부 학생들은, 우리 청년부들은, 우리 찬양팀은 세상이 이렇게 험하고 지저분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걸 방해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고 계신가요? 하나님을 위해서 생명을 드리고 계신가요? 라는 질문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우리가 이러한 고백을 하기 원합니다. 내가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는 죄인이지만 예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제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의지해서 매일매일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해서 그 손 붙잡고 매일매일 힘을 내서 또 넘어질지도 모릅니다. 죄에 대해서 우리가 넘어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회복시켜 주실 거야 라면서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해서 또 우리가 달려나가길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내가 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싶어요 라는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내가 더 하나님께 사랑을 더 표현할지 고민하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주일, 내 삶의 순간순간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루하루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늦은 시간에 하나님께 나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선포되었습니다. 우리 세상의 소금 염, 염산교회 모든 영혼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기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